하와이에서 집을 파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제가 하와이의 공인중개사로서 하와이 현장에서 실제로 판매한 매물들 중 가장 최근 매각 성공 사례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고객님께서 맡겨준 소중한 자산을 어떻게 더 높은 가치로 판매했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알로하, 하와이 공인중개사 broker in charge 민용입니다. 그리고 리맥스 호놀룰루의 부사장이죠. 자, 이곳은 제가 매각하고 있는 파크 케아모쿠 two bedroom이고요. 지금 현재 거래에 들어갈 때 제가 함께 보여드리죠. 이번 사례는 한국에서도 많은 분들이 투자하신 더 파크 온 케아모쿠입니다. 바로 리오나 타워 2300호인데요. 최근 제가 resale로 매각을 했습니다. 당시 리오나 타워의 동일 라인 00호가 9개의 매물이 동시에 나와 있었고 경쟁이 아주 치열한 상황이었죠. 또 미분양도 있어서 개발회사와의 유닛들과도 경쟁을 예상했던 상황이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경쟁 속에서 two bedroom 중 두 번째 resale 거래, 그리고 two bedroom 중 가장 높은 가격으로 resale 판매를 완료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resale과 분양을 헷갈리시면 안 되시는데요. Resale은 이미 분양을 받은 개인 소유자가 다시 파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면 분양은 아직 개발회사가 집 주인인 상태에서 개발사로부터 구매하는 것을 말하죠. 즉, resale, 개인이 되파는 거래, 분양, 개발회사로부터 최초로 사는 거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판 이 유닛은 resale 2 bed 중에서 최고가인 거죠. 자, 이번 성과가 가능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저희 seller님의 탁월한 소통 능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초기 단계부터 문제 해결 과정 그리고 협상까지 서로를 신뢰하며 한 팀처럼 움직였고 덕분에 깔끔하고 좋은 조건으로 거래를 마무리할 수 있었죠. 거래 중 inspection을 진행하는 도중 누수 문제가 발생했었는데요. 여러 세대가 함께 생활하는 콘도에서 언제든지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었습니다.
아침 6시 40분.
아침 현장으로 출근하는 모습이죠.
해가 뜨고 있습니다. 2300? Is it?
Yes.
Okay.
Okay, awesome. Thank you. 수리 담당자들이 빠르게 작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콘도 문을 열어드리고 필요한 조치를 시작했죠. 제 사무실이 카카아코이다 보니 이 주변에서 매매를 진행하시는 분들은 비슷한 상황이 생겼을 때 가능한 빨리 현장에 나가서 직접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누수처럼 예기치 못한 문제는 초기에 잘 대응해도 시간과 비용을 크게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최대한 빨리 조치를 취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믿고 고객님께서 저에게 매매를 맡겨주시는 거겠죠. 수리가 끝난 뒤에도 습기나 추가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방문을 해서 점검을 더했고요.
화재 경보기 배터리 교체는 계약서에서 바이어가 요청한 사항은 아니었지만 기분 좋게 거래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배터리를 구매해서 교체를 해두었죠.
Yay! No more beeping.
이처럼 성공적인 closing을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한국 회장님의 코올라 콘도 매각 과정 기억하시나요? 코올라의 경우 바이어께서 좋은 첫인상을 남기기 위해서 새롭게 staging을 진행했고 전문 사진기사를 고용해서 유닛 사진도 새로 촬영했죠. 그리고 물론 법적 책임 없이 거래를 안전하게 진행하는 것은 기본이죠. 또한 제가 매각한 빅토리아 2310호의 경우에도 고객님께서 빠른 판매를 원하셔서 분양으로 콘도를 등기하는 날 바이어를 찾아 판매까지 속전속결로 도와드렸죠. 그때 제가 매각한 유닛은 1년 전이지만 10호 라인 판매 기록 중 또 최고가로 거래된 상태입니다.
알로하.
Wow, look at that wraparound lanai.
자, 이곳은 이제 파크 케아모쿠의 2 bedroom, 2 bath, 그리고 2개의 주차장, 그리고 제 매각 매물이죠. 이곳은 완공된 지 한 2달 안 됐죠. 그리고 저희 고객님께서는 완공이 되자마자 바로 매각을 원하셔서 제가 한 27일 안에 거래를 성사시킨 파크 케아모쿠 리오나 타워 2300호입니다. 지금 저희가 찾은 바이어가 일본 현찰 바이어고요. 가격은 1.08, 108만 달러에 현찰 거래고 지금 내일 사인하고 그리고 등기는 다음 주 하게 되죠. 지금 영상을 보실 때는 아마 등기가 끝났을 것 같아요. 이곳은 유닛 수가 많다 보니까 매물이 많이 나와 있어서 약간 걱정도 했거든요. 특히 여기 00엔 유닛이 8개인가 7개인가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다른 분들도 제 것도 좀 팔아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셨는데 우선 기존 고객님부터 제가 팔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라고 <laughs> 할 정도로 굉장히 포커스를 한 유닛이에요. 그래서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 보니 혼신의 힘을 다해서 우선 이것부터 하겠다 해서 거래를 성사시킨 아주 애증의 <laughs> 매물입니다. 거래 기간은 27일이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현재 유일하게 resale로서 분양 판매가 아니라 resale로 개발회사에서 집을 사신 고객님께서 프리미엄을 붙여서 판 유닛 중 두 번째 two bedroom이고요. 먼저 거래가 된 two bedroom은 million 미만이었죠. 그게 88만 그 정도의 매각이 되었고 지금 이 유닛은 최초로 million 이상을 한 resale 매물입니다. Two bedroom 중에서는 지금 저희가 두 번째예요. 제로제로 리오나 타워에 stack이 많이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경쟁이 좀 치열했는데 open house 할 때도 막 이렇게 종이 쌓여 있고 그랬었는데 솔직히 좋지 않나요? <laughs> 다이아몬드 헤드도 보이고 ocean도 보이고 서 그리고 북방향까지 다 보이거든요. 자, 같이 보시죠. 자, 여기는 이제 산방향 마우카라고 하죠. 그리고 저쪽에서 비구름이든지 그 무지개들이 잘 보이죠. 그리고 이곳은 이제 서방향, 그리고 노을이 잘 보이고 저녁의 야경이 너무 아름다워요. 그리고 여기는 남방향, ocean 방향이죠. 그래서 ocean이 이렇게 쫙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다이아몬드 헤드 방향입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 헤드가 보이게 되죠. 그리고 이곳은 리조트 view라고 해서 공용시설하고 그리고 수영을 하는 그런 분들도 많이 보이죠.
더 파크 온 케아모쿠는 피트니스 센터, 바비큐, 영화관, media room, 입주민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1층부터 3층까지는 이제 상업 공간이 들어올 예정이라서 살기에는 정말 편안한 유닛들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게 스타벅스고요. 그리고 저쪽에 월마트, 백화점. 그러니까 상권은 굉장히 다양하죠. 그리고 이쪽에 이제 핑크색 건물은 다른 건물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view는 요 정도는 그래도 ocean view가 계속 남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이 developer는 상업 공간을 잘 지으시는 분인데 한국인이시다 보니까 이렇게 삼성 제품, 모든 게 삼성입니다. Dishwasher, 냉장고, microwave, 그리고 오븐까지 모든 제품이 삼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세탁실, 그리고 여기 이제 세탁실인데 이제 hot water heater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온수기죠. 그리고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이런 세탁실이 따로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데, 지금 저희가 세탁기를 약간 앞으로 밀어놓은 이유는 물이 샜거든요. <laughs> 콘도다 보니까 물이 샜는데 저희는 이제 seller 측이다 보니까 바이어에게 잘 설명을 했더니 그래도 바이어께서 잘 이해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계속 거래를 진행하게 되었죠. 자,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두 번째 화장실인데, 제가 이제 한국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Developer가 한국 이 샤워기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샤워기, 이것도 이렇게 열 수가 있어요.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데, 그리고 저희가 지금 배터리를 교환할 거라서 지금 우선 빼놨는데, 그래서 이거 끝나고 이제 배터리 사러 갑니다.
Yay! No more beeping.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 안방이죠. 안방 창문 열고 닫을 수 있죠. 이쪽은 서향이라서 되게 이제 저녁에 sunset이 아름다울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크죠? 약간 아에오 같은 느낌? 안방엔 싱크가 두 개가 있고 이곳은 이제 라이트도 껐다 켰다 하실 수 있어요. 여기 또 보이는 안방은 샤워가 있고 작은 방엔 tub이 있죠. Tub이 실은 좀 더 저렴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안방에는 좀 더 좋은 walk-in 샤워, 그리고 작은 방에는 tub을 넣었죠. 럭셔리 콘도는 아니지만 위치가 굉장히 편리한 중심부에 있어서 편하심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곳에 많이 보고 계세요. 그리고 두 번째 방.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똑같죠? 서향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근데 솔직히 남향도 보여요. 침대를 여기다 두면. 그렇죠? 그리고 이 문도 열다 닫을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그렇죠? 자, 이렇게 제가 매각한 005호 리오나 타워. 한꺼번에 나오다 보니 매물이 좀 많아서 걱정이 심했는데 그래도 좋은 결과를 제가 고객님께 드리게 되어서 고객님도 행복하지 않으실까 싶어요. 예, 그래서 축하드립니다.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하고요. 경쟁이 매우 치열했는데도 27일 안에 일본의 현찰 바이어를 제가 찾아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쁜 transaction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그럼 다음 또 뵐게요.